할 테니까요. 일단은 오늘 해볼 컨텐츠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 해볼 컨텐츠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죠? 하지만 짠! 모바일 키면 아유 거부. 오케이. 아 뭐야, 설정으로 돌아버렸어. 이거 아닙니다. 자, 오늘 해볼 모바일 게임은 여기 왼쪽 아래 이거 보이시는 미친 프리킥이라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취소 누르고 한번 바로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평! 자, 미친 프리킥 스타트. 스테이지별로 이렇게 뭐 공을, 여러분들 프리킥이 뭔지 아시죠? 프리킥은 이제 축구에서 보시면 그 공을 특정한 위치에서 파울 같은 거 받았을 때 이제 공을 차서 자, 자신에게 좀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그런 룰인데, 한번 제가 프리킥 고수가 되는 그런 길을 걷는다는 것보다는 병맛이에요. 네, 매우 조금 심각하게. 아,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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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잠, 잠들님 잠깐만요. 아, 왜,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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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하려고 하는데 왜.
뭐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뭐예요?
아, 이거 저 게임하려고 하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뭐
저 이거 이 게임이요.
해보세요.
아, 네, 이제 일단은 컨텐츠를 한번 계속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채팅창은 다시 멈췄네요. 다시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아니, 게임하려고.
어, 너 되게 신기한 거 쓴다.
뭐야, 어떤 거?
어.
자, 아무튼 바로 스테이지 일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w to play, 어떻게 플레이하냐. 일단 start with tab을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드로잉하면 되는 건가?
저거 되고 있는 거야? 뭐 왜 오픈하지 저거?
어, 뭐야, 방송이 꺼져버렸네?
어, 켜졌다.
다시 꺼졌어?
어, 저거 켜진 거 아니야?
이거 한 번씩 멈추더라고.
오, 튕겼다.
음, 한번 여러분 한번 튕겼네요. <laughs> 네, 일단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한번 튕겼는데 너무 혼돈에 있으지 마시고요. 일단 보면 이렇게 골대가 뒤에 있어요. 골대가 뒤에 있고 이제 내가 공을 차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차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네, 이렇게 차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안 차고 이게 저기 한 번씩 보면 막 흠이 있잖아. 여기 정면에 보시면 맨 왼쪽 사람이 쫄아 있지.
아, 아, 네.
이렇게 딱 이렇게 공을 저 사람한테 한 다음에 그래요, 놔.
어, 뭐 이런 쉬운 게임이다. 나 한번 해볼게.
오케이, 해보세요.
아, 이거 너무 쉽죠? 자.
자, 일 스테이지 두 번째. 아니지.
<laughs> 아, 저 사람 맞추고 싶게 생겼잖아요.
뭐 이런 쉬운 게임이 다 있다면서.
이거 봐봐.
응?
봐봐.
어디 어디? 어?
봤어?
맞추고 싶게 생겼다면서 그걸.
와, 야, 이거 봐.
야, 이거 뭐야, 자전거 타야 돼?
자, 봐봐. 이런 거는 지금!
어어, 응, 응. 이야!
수고해.
잘한다?
수고해.
어, 안녕하세요. <laughs> 깜짝 놀랐네. 자, 보자. 계속 오프라인 뜨는데, 네, 일단은 계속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자꾸 자꾸 중간중간 멈추네. 자, 이번 스테이지는 한번, 뭐지? 골대가 계속 움직이는데? 골대 계속 움직이는데? 골대가 왜 자꾸 움직이지? 나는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타이밍 맞춰서 지금이니! 나이스!
지금이 나이스. 좋구요. 자, 다 넥스트 일 스테이지 이제 클리어한 거야. 스테이지마다 한 세 개 라운드가 있어요. 자, 다음 스테이지로 갑시다. 스테이지 이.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맨 왼쪽 사람이 신발끈이 풀려있어. 신발끈 풀려있지? 야싸! <laughs> 신발끈 풀려있어. 나이스. 뭐야 이거? 야, 이거 화면이 여기 보면 살짝 살짝 흐릿한데? 골대가? 한번 피해, 일단은 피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 브금을 키고 슛! 아, 저기 닌자. <laughs> 야, 야, 은신술이냐? <laughs> 자, 갑시다. 이번엔 뭐야? 인류의 진화인가? 호이야! <laughs> 야, 마지막에 인간으로 최종 진화 형이 도망갔어. <laughs> 무슨 상황이야 이거? <laughs> 무슨 상황이야? 자, 이번엔 댄스를 추는 남성 축구보원들 무시하고 바로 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다음 탄. 다음 탄. 어, 뭐야? 어이구, 광고. 네, 클래시 로얄이네요. 자, 다음 스테이지. 스테이지 삼 갑시다. 이거 뭐지? 어... 이게 벌이 날아드는데 벌 쪽으로 와서, 아, 그렇지. 여러분, 이게 상황 판단력이 좋아야 된다니까. 봐봐 봐봐, 나 얼마나 똑똑해. 이게 이게 저런 사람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 이게 틀릴 일이 없어요. 자, 갑시다. 이건 뭐야? 자, 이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이거 한번 구석으로 한번 쳐볼까 그러면? 여기 사이에. 어, 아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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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깔맞춤 하고 있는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깔맞춤 하고 있는 사람 맞추면 되네. 아, 뭐 쉽잖아. 가자. 뭐야, 스테이지 실패하면 그 스테이지 처음부터 다시 하나 보네. 자, 벌하고 깔맞춤 당한 사람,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이고, 다음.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여러분 옛날 동화 이야기 보시면 그런 거 있잖아. 그 금도끼 은도끼, 금도끼 은도끼 맞지? 금도끼 은도끼, 금도끼 은도끼 안에 있는 그런 룬인 것 같죠? 어? 산신령님, 저의 축구공은 하얀색입니다! <laughs> 저의 축구공은 하얀색입니다! 자, 다음. 볼링인가? 저런 건 굳이 안 맞추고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아니, 사람이었네. 볼링핀이 아니라. 아니네. 자, 바로 넥스트로 갑시다. 스테이지 사.
이거는 이 사람이 바지를 잡고 있어. 어, 야, 미안. 야, 미, 미안. 내가 실수했어. 어, 야, 아까 바지, 나 때문에 바지 흘린 것 같은데? 나이스. 저기 구멍에서 나온 사람들이 있죠. 그대로 꿀. 뭐야 이건? 저건 뭐예요? 방금? 방금 그건 뭐야? 방금 그건 뭐였어? 폭탄 터지는데? 시간 안에 그거를 못 차면 터지는 건가? 오케이, 오리 피해서 골 넣어주고. 여러분, 제가 학창시절에 프리킥을 엄청 잘 못 찼거든요. 그것 때문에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자, 가자. 스테이지 오. 이거는 바지를 잡고 있는 사람, 아, 어, 뭐야, 콧물 흘리는데? 콧물 흘리는데? 콧물? 이 사람? 이 사람 콧물 흘리죠? 이 사람 지금 콧물 흘리거든? 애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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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뭐야? 어... 뭔가 이 사람이 어, 이거 가운데로 똥 차면 될 것 같은데? 아니네? 야, 혹시 예수님이라서 돌아, 아, 그 올라가신 거 아니죠? 아니겠지? 자, 맞는 걸로. 네. 자, 다음으로 합시다. 뭐야, 방금에서 니스 항을 거기에 점수의 정보 프리킥을 지금이네! 아! 다시. 어... 좀 기다렸다 타이밍 잘 재야지. 지금이네! 다시. 자, 다시. <laughs> 다시. 콧물 흘린 사람 어딨어? 넌 콧물이야, 임마! 애초! 다음. 좀 헷갈리고. 그리고 이거는 맨 오른쪽이죠. 어. 야, 골대 맞추기가 제일 힘든데 골대를 내가 맞췄어. 다시. 오케이, 골 넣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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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받치고 있는, 이거 테이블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손 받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다. 자, 프리킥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이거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 빈틈이 없어. 빈틈 발견! 빈틈 발견! 좋았어. 얘는 뭐야? 이런 거는 이렇게 구석으로 찾으면 되거든요? 그쵸? 이런 건 구석으로 잘 치면 돼. 채팅창 못 쳤네. 나이스. 됐어. 자, 다음으로 갑시다. 넥스트. 어, 비틀즈였어? 미안. 뭐야 이건? 이쪽 구석 쪽에 끝에 보면 빨간색이 살짝 보이거든요? 요, 여기 구석으로 한번 넣어볼게. 아, 뭐야? 아, 여기 네 번째, 네 번째 칸. 네 번째 칸. 나중에. 네 번째 칸이에요. 아니다, 이거 구석탱이, 구석탱이. 구석탱이! 이 닌자들, 야, 안개 은신수 쓰네? 안개 은신수 써? 두더지 잡기다, 두더지 잡기. 지금이네!
괜찮아? 할 수 있어. 얘다! 타이밍 잘 재줘. 응. 네, 지금 오신 분들 반갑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하는 게임은 미친프리킥! 이게 여기 있는 그 방금 뜬 게임들이 그거예요. 그 이 시리즈물 게임. 응. 어? 어! 야, 이거 실화야? 이거 실화야? 이거 좀, 야, 골대 맞추는 게 그렇게 힘든데. 와, 나, 와, 야, 또, 또 골대 맞출 뻔했어. 방금. 방금도 골대 맞출 뻔했어. 넥스트. 스테이지 칠. <laughs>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네, 이 프리킥은 현재 그런 축구에 정말로 그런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은 축구하다가 이제 건담이 등장할 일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 여기다! 그, 건담이 건담이 왜 나오냐, 건담이. 오케이! 나이스. 아, 저 폭탄이 맞네. 저 시간 차이 안 차면 골대가 부서져 버리네요. 이거는 누가 봐도 그건데? 누가 봐도 이거는 함정일 거 아닌데, 이게 함정이 아닐까? 이게 함정일 거. 어... 일단 피해볼게요. 맞네. 매트릭스네, 매트릭스. 매트릭스네. 자, 야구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런 건 구석에 나이스. 참고로 다시 말씀드리자면, 네, 이 게임은 정말로 축구랑은 별 상관이 없는 프리킥이에요. 어, 뭐야, 이거 뭔가 뭔가 위글위글하게 움직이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살짝 이거 이거 움직이는 거? 이거 움직이는 피해서 가운데로 슈. <laughs> 네, 에일리언이 있었다고 합니다. 에일리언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음, 에일리언. 지금이니! 왔다 갔다 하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 어. 왔다 왔다 갔다 하네. 오케이. 자, 다음 갑시다. 골대가 좁혀졌다 넓어지고 있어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다음 갑시다. 오토바이 배달! 빠른 속도로 바로 넘어가자. 오케이. 뭐야 너는? 넥스트. 스테이지 벌써 구입니다 저는. 뭐야, 부서지는 벽은! 부서지는 벽 따위 내가 부숴주도록 하지. 야, 이거 좀 징그러운데? 야, 이거 좀 징그러운데? 아, 이거 빨리 깨야겠다. 뭐, 뭐 리버 같은 게 지나가? 아, 와, 와, 이거 힘들다. 잠깐만. Continue. 와, 방금 그 뭐야? 그 벌레 같은 거?
일단 벽 부수고. 야, 벌레 너무, 아, 너 너무 징그러운데? 여러분 나만 징그러워요? 어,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이 타이밍 있을 거야. 음, 타이밍을 좀 기다려볼게요. 어, 있자. 계속 기다려주고. 야, 타이밍 없는데? 아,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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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뻔했다. 지금이다! 역시 기다린 자에게 복이 있나니? 어, 야, 여러분, 징그러워 빨리 넘어갔어요. 야, 이거 뭐야? 자, 기다린 자의 복이 있나니? 아우, 야, 이거 아깝다, 아깝다. 맨 오른쪽 단에 먼저 가네. 야, 진짜. 골대 나 지금 몇 번 맞추냐. 아, 골대만 계속 맞추네. 자, 스테이지 구 계속. 야, 그 벌레, 벌레부터 조금, 좀벌레가 좀 이상하지? 어. 벌레 일본 애니, 애니메이션 중에 있다고? 아, 그래? 이거는 좀 기다리면 그 타이밍 있으니까 여러분 징그러 좀, 조금만 참아주세요. 타이밍은 언제 와? 언젠가 와. 어, 지금 타이밍 아니었어. 지금이 타이밍이죠. 오케이. 아, 야, 폭탄 이거 힘든데? 어, 골! 와, 진짜 타이밍 대박이었다. 타이밍 진짜 좋았다. 어, 타이밍 진짜 좋았다. 뭐야, 이건? 얘 뭐야? 나 점프하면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사람은 여러분들 참고로 사람이 저렇게 모여있어봤자 합체는 절대 안합니다. 네, 합체는 안 해요, 사람이. 이상해. 자, 넥스트로 갑시다. 스테이지 십. 좀 잘하는데? 크, 그치. 다음 모바일 게임은 당신 뒤에 해주세요. 뭐야? 자석으로 이끌러, 이끌러 갔는데? 방금 공이? 공은 원래 자석이 안 끌... 오, 깜짝이야. 내 손인 줄 알았네. 아, 내 손인 줄 알았네. 지금이야. 어, 뭐야. 손에도 막히네? 깜짝 놀래라. 내 손인 줄 알았어, 저거. 내 손이 저렇게 괴팍할 리 없는데. 지금이네. 오케이. 여러분들 조금만 익숙해지면, 자, 스모 선수죠. 자, 이, 이발 들어라. 들어! 들어! 그렇지. 자, 축구에는 스모 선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있을 수도 있지만, 뭐 Congratulations, clear. Not. Not clear.
깼다며. 아휴. 너는 축구를 하는데 방어하는 사람이 다리를 그렇게 벌리고 있으면 어떡해 임마. 다리를 그렇게 벌리고 있으면 어떡해. 채팅창 멈추고 다시 띄워드릴게요. 오케이. 넥스트. 자, 십일 스테이지입니다. 자, 케이티엑스가 지나가고 있어요. 아, 일본인이라 신칸센인가요? 지금 아, 와, 야, 잠깐만, 이거 타이밍 맞추기 힘들다. 타, 타이밍 맞추기. 와, 야, 잠깐만, 야, 이거 진짜 힘든데? 야, 이거 타이밍 맞추기 진짜 힘든데? 자, 다시 십일 스테이지 다시 도전해보도록, 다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기다리면 복이 있어. 이게 간격이 좀 넓은 게 있고, 이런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 지금이다. 그렇지! 아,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페이크 같은 게, 네, 엄청 많더라고요. 뭐야? 방금 얘들 점프했는 것 같은데? 점프 다시 안 하나? 여기서 여기 사이로. 아유, 점프할 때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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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를 해야겠네. 골대가 떨어지는 순간 지금이다. 그렇지. 골대 한 번 떨어진 골대는 다시 안 떨어집니다, 여러분. 아이고, 뭐야 이거. 그치! 닌자 있을 줄 알았어. 방금 살짝 화면 니글니글 했거든. 뭐야? 어? 이건 뭐예요? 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들도 방금 그런 화면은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빨리 기다리는 게 있고 안 기다리는 게 있네. 땅에서 사람이 튀어나오는 것도 원래 축구에는 없어요. 자, 오리 가족입니다. 지금이네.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십이 스테이지입니다. 괜찮아. 뒤로 차야 된다고? 아닌데? 타이밍이. 아, 이거, 이거, 뭐, 이거 쐈으면 내 죽었어. 이거다! 아우, 까비. 골대를 왜 자꾸 움직여, 이거? 옛날에 애니메이션 중에 썬더 일레븐이라는 이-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이상한데? 오케이, 골! 그거보다 더 이상한데? 어. 야구 게임이요? 야구 게임도 있, 있었는데 난 야구보다 축구를 좀 더 좋아해서. 뭐야 이거? 제 화살표를 내가 내 화살표를 왜 가져가? 내 화살표를 왜 가져가 제가? 내 내 이거 이거 에임을 내가 내, 얘가 가져갔는데 방금? 이건 뭐야? 누가 봐도 이거는 어, 여기다. 아, 이거 얘는 조금 골키퍼를 좀 배운 애네. 얘는 좀 골키퍼를 배운 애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다시 오리야? 아, 잠깐만, 나 오리를 제일 못하는데? 오리 이거 타이밍 재는 게 너무 힘들어. 어, 봐봐 봐봐, 오리가 너무 힘들어. 이거 아니야. 찍, 아우. 와우. <laughs> 아니, 왜 뒤로 뒤로 차는 게 뭐예요? 왜 뒤로 왜 차? 공을? 공을 왜 뒤로 차? 지금이다! 오케이, 한 방에 클리어해주고. 얘 화살표 가져가는 애잖아. 지금이다, 여기다. 그리고 얘는 아까 다이빙 하니까 여기로 차면 될 거야. 아우, 아니네. 그러면 여기 화살표 에임을 여기다 조금 주고. 그렇지! One 골. 뭐야 이걸? 한 번 더? 아우! 아, 왜 한 번 더 차? 아, 또 오리 깨야 되잖아 그러면. 뒤로 쏘라고? 왜? 뒤로 안 싸죠? 음, 뒤로 안 싸요. 예. 뒤로 안 싸죠? 자, 지금! 오케이. 뒤로 차야 된다고? 마지막 거? 거의 반대편으로? 일단 이거 차고. 이걸 뒤로 차라고요? 이, 이, 이 지금 이 화면을? 근데 이거 아까 내가 골 넣었던 거잖아. 아우, 야, 까비 까비 까비. 이거를 이쪽쯤. 그렇지. One 골. 뒤로 차라고? 아니잖아. 야, 나 낚였어 시청자분들한테. 뒤로 안 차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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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아, 그렇네. 아, 맞다, 파란색이었구나. 잠깐만, 내가 지금까지 너네 빨간색이고 옷이 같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거 딱 봐도 이거겠지? 어, 아니네? 이거 아니야? 이건가? 오케이. 그걸 뒤로 차는구나. 어, 뭐야? 이제 진짜 깬 건가? 이제 진짜 깬 거야? 이제 진짜 깬 거야? 저기였어.
우승 트로피를 들고 도망갔어요. 이 빨간 놈들. 의자 비켜! 지금이야 임마! 야, 야 트로피를 그냥 들고 그냥 도망가면 어떡해? 어 뭐야? 오, 야 화면이 검해지네? 방금 감각적인 느낌으로 깼어. 뭐야? 그냥 찼는데? 버섯 때문에? 이거는 왠지 피해야 될 것. 아 이거 저, 저 버섯이 막네. 오케이. 지금! 아, 와, 야 버섯 왜 이렇게 빨라? 야 버섯이 버섯이 지금까지 골키퍼보다 제일 잘 막는데? 아 콧물 나와. 지금! 오케이. 클리어해주고. 자, 와 이거 드래곤볼은 갑자기 웬 드래곤볼이야? 십사 스테이지. 뭐지? 이거 뭐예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채팅에서 보고 있는데 이건 뭐예요? 이건 뭐야? 이것도 반대로 차는 건가? 그렇네. 이것도 반대로 차는 거네? 이거 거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엔 얘네들이 땅굴을 파서 옮기네요. 일로. 아, 뭐야 또. 아, 골대 진짜. 아, 골대 진짜. 나와 임마. 아, 맞네 맞네. 안 보이는 벽, 그 유리 맞네. 뒤로 차는 거네 이것도. <coughs> 이거 뭐야? 얘는 뭐지? 이건 반대로 차는 거 아닌 것 같고. 가운데 정빵. 뭐야? 여성스럽네. 여성스럽네. 얘는 왜 그림자가 두 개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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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돌덩이가 떨어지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덩이가 떨어지는 걸로 갑시다. 십사 스테이지 다시. 이건 거울. 오케이, 거울. 좋아요. 그리고 나서 요거는 두더지들 피해주고. 야, 근데 약간 그 여성스러운 애가 어떤 애지? 또 가운데로 차면 되나? 그렇네. 여성스러운 애가 가운데네. 오케이. 요거는 돌 떨어지니까 여기로 차면 돼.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다음, 다음 스테이지. 십오 스테이지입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아까 발이 달랐어? 아, 그래? 뭐 바람이 부는데? 일로 차면 되나? 아니네.
반대로 차나? 바람 부는데? 이거 어떡해? 일로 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이거 자꾸 발에 걸린다. 일로 차는 거 이거 바, 일로 차는 거 내가 방금 마지막에 찬 게 맞는 거 같아. 다시 차볼게요. 여기네. 그렇지, 여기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구만. 바람이 불어. 여러분 참고로 축구하다가 바람은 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좋아요가 팔백칠십육 개인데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기 끝에 왼쪽 끝에 잘 보면요 거미줄이 쳐져 있거든요. 지금? 거미줄이 쳐져 있는데? 이거는 사이로 차면 되나? 사이로 차면 되나? 그렇네, 스파이더맨이네. 거미줄 이게 아 나 진짜 눈이 너무 좋아. 아, 뭐야 이거. 오 폭탄 깜짝이야. <laughs> 나 채팅창 보면서 하니까 이거 폭탄을 자꾸 못 보네. 뭐야 이건 또 내 손가락인 줄 알았네. 아니 손톱 좀 자르고 해요 게임. 나와 나와 임마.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에라 모르겠다. 나중에 넥스트 십육 스테이지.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 있어 근데? 뭐야 이건. 이렇게 하면 되네. <laughs> 쫄기는 지금이네. <laughs> 야 그거 그렇게 하면 안돼. 스티브 수비를. 뭐야 이 거인들은. 어 야 거인 축구하다가 이런 거인이 나올 수도 있긴 해요. 어 야 잠깐만. 집중한다. 집중한다. 지금. 오케이. 지금이야. 가자. 이것도 한번 반대로 쳐볼까요 여러분? 반대로 칠 것 같은데 이것도? 이거 아니야. 반대로 차는 거 아니었던 걸로. <coughs> 자, 이 사람은 이렇게 차고. 이게 삼십 스테이지까지 있다고? 그래? 넣어보자 일단. 거인들은 지금이네. 방금 그건 뭐야 근데 그러면? 그거 아까 마지막 그건 트로피 트로피 맞춰보라고? 트로피? 아닌데? 얘네 맞춰볼까? 아닌데? 여러분 이거 얘는 어디로 차요? 얘네들은? 오른쪽으로 차면 된다고? 여기? 여기? 왜 오른쪽으로 차야지 들어가는 거야? 깜짝이야.
이제 진짜 깬 거겠지? 야 임마! 야 임마! 우리의 투쟁은 지금부터래. 헐. 스페셜 사이트 아니야. 아, to be continue. 아, 아, 다 깬, 그럼 다 깬 거지? 그러면 더 있다고? Top 스타트 무한대. 이거 뭐야? 이게 스페셜 스테이지인가? 이거 아까 깬 거잖아 그거. 닌자 있는 거. 아 그렇네. 아 골대가 오른쪽에 있었, 있어요? 아 있었어? 골대를 못 봤네. 나중에 녹방을 봐, 봐야겠다. 음. 자 이것도 오토바이. 어, 이거 <laughs> 오토바이를 못 깨네. 배달 잠깐만 밀린 거 알, 알겠는데요. 오케이. 배달 처리해주고. 얘네 합체하는 애잖아. 어어. 참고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축구 선수들이 이렇게 합체한다고 정말로 이렇게 합체되진 않아요. 이제 이거는 이제 랜덤 플레이지? 이거 무한대지? 맞네. 이거 다 랜덤으로 나오네. 네, 지금 생방 맞아요. 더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는 추가 스테이지 같은 거잖아. 어. 추가 스테이지. 오케이. 나 완전 잘하지. 아, 버섯 미안. 지금 그 버섯 하나 뭐 체력 차는 거 그거 올렸, 올라왔으면 좋겠다. 자, 넣어주고. 이거는 가운데로 차면 돼요. 어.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한번 즐겨본 코아의 이제 모바일 게임 타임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과 구독 안 하시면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